10월 2일 목요일 아침입니다. 한 주간의 스트레스가 과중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. 화요일 포럼, 그리고 어제는 밤에 늦게까지 회의도 있었습니다. 개혁주의 종말론 우리 1학년 수업 듣는 5반의 종말론 과제물을 독서 줄을 치며 독서하고 마지막 공백에 서평 한 페이지 쓰는 걸로 했고요. 어제 조교 두 사람이 수고해서 이렇게 반별로 챙겼습니다. 이제 한 권 한 권 300여 권인데 들춰보면서 과제물 체크하는 것은 제가 해야 할 또 명절 과업입니다. 특히 이렇게 포스트잇을 잔뜩 붙인 것을 보니까 독서 습관을 알 수가 있겠죠.